비트코인의 가격은 곧 이렇게 올라가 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데일리TV 출연 전문가 트레이더 김세윤입니다. 오늘 비트코인 시나리오 알려드리며 진입 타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어제 말씀드렸던 하락 시나리오대로는 진행이 되지 않았어요. 내가 생각한 관점대로 안 움직이면 그냥 진입을 안 하시면 됩니다. 항상 100% 맞진 않잖아요. 그죠? 하지만 제가 말해드린 시나리오대로 움직이는지 체크하셔서 진입하시면 돈이 복사가 되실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의 비트코인 시나리오는 어떻게 될지 체크해보러 가봅시다. 현재 시간은 오후 20시 45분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제가 설명드렸던 하락 시나리오는 뭐였냐? 이렇게 보수적인 채널 말고 이런 상승 채널이 진행 중이었고, 상승 채널의 하단부 구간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주게 된다면 이탈 이후 전저점 매물대 구간인 103.7K 구간을 이탈을 해주게 될 시 낙폭이 거세지면서 하락 폭발이 충분히 나올 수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 이후엔 가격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었죠? 상승 채널의 하단부 구간을 보수적으로 수정이 된 이후에 반등이 나와 주었고요. 현재는 전고점 구간 매물대 구간인 가격대로 따져보았을 때 106.3K에서 106.8K 구간, 이 네모난 매물대 구간에서의 저항을 받아주고 단기 조정의 형태로 가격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현재 우리는 숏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될지 롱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4시간 봉으로 넘어가 보게 된다면은 현재 지금 차트를 보았을 때 단기적인 상승 채널이 진행 중인 모습이기 때문에 이 상승 채널을 이탈하지 않는 한 단기 관점으로서는 우리는 매도보다는 매수 관점으로서 유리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 장기적인 관점으로서 보았을 때에는 현재 하락 채널이 진행 중인 모습이기 때문에 하락 채널이 진행되는 와중 속 작은 상승 채널 하단부를 이탈하는 현상이 나와주게 된다면 이 구간에서는 매도 관점으로서 접근이 가능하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설명드린 시나리오의 형태는 작도적 관점보다는 이동평균선적 관점이 더 중요하게 볼 예정이기 때문에 작도 관점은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요. 만약 매수 관점으로서 접근을 하게 된다면 상단 매물대 구간인 106.3에서 106.8K 구간을 목표가 구간으로 설정을 하시면 되겠다라고만 정리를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평균선을 켜고 보도록 할게요. 이동평균선의 색깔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은 파랑색이 20, 주황색이 60, 보라색이 120, 검정색이 240 이동평균선이고요. 배열 상태를 보았을 때 20 이동평균선의 기울기가 하방 기울기로 진행되는 모습이었으나 단기적인 상승이 나와줌에 따라서 지금 하방 기울기에서 상방 기울기로 전환된 모습이 나와준 모습이에요. 그리고 현재 가격을 보았을 때 22이동평균선 구간을 상방으로 돌파, retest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죠. 따라서 현재 캔들 혹은 그 이후 캔들이 양봉 캔들이 나와주게 되면서 상승 반전형 캔들 패턴이 등장을 해주게 된다면 우리는 추가적인 반등 가능성에 대해서 고려를 해볼 수가 있다. 왜? 큰 추세는 현재 완벽한 정배열은 아니지만 22이동 평균선을 제외한 정배열이기 때문에 우리는 상승 추세가 진행 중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22이동 평균선의 기울기가 상방 기울기로 전환되고 돌파 retest가 나와준 시점에서 추가적인 반등 가능성에 대해서도 우리는 열어볼 수가 있겠다라고 설명이 가능하겠고요. 62동 평균선 내려오고 122동 평균선 평행하게 움직여주고 22동 평균선 올라가주게 된다면은 이동 평균선의 응축이 진행될 것이고, 응축이 진행이 된다면 추후에 무조건적인 폭발이 나와주는데, 이 폭발의 형태는 현재 정배열과 유사하기 때문에 상승 폭발의 형태로 나와줄 가능성이 높겠다. 그리고 폭발이 나와주지 않더라도 이 22동 평균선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한 추가적인 상승은 어디까지 나와줄 수가 있느냐, 이 구간이 작도 관점을 다시 키고 보게 된다면 상승 채널의 상단, 매물대, 62평, 122평 등 저항 구간이 뭉쳐있는 모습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 22동 평균선을 이탈하지 않는 이라는 전제 조건을 가지고 매수 관점으로서 접근을 하고요. 목표가 부근을 이 구간까지 잡고 이익 실현을 나가면 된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면 이동평균선에서 뭐 이 돌파 지지, 그 다음에 뭐 상단 다음에 있는 위에 있는 저항선 구간에서 익절해라, 이게 네 관점이 끝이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조지표를 같이 보셔야 되는데, 이 보조지표는 이제 triple stochastic이란 보조지표이고요. 순서대로 단기, 중기, 장기를 의미합니다. 이 보조지표는 크게 어려울 게 없어요. 이 선들이 하방 기울기면은 하락 시그널이고요. 상승 기울기면은 상승 시그널입니다. 단기를 제외하고 보았을 때 중기, 장기 애들이 지금 상승 기울기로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면은 아, 지금 보조지표의 형태가 상승 시그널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그럼 4시간 봉이 상승 시그널이면은 상위 시간봉은 어떻냐? 12시간 봉도 보았을 때 단기는 하락이긴 하지만 중기 상승 시그널, 장기도 지금 저점 구간을 진입을 해준 모습이에요. 따라서 상위 시간봉이 하락 시그널의 형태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4시간 봉의 상승 시그널이 조금 더 유효하게 적용을 할 수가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 상승 시그널이 해소되는 시점은 어디냐? 이 저항선 구간을 찍고 저항을 받아줄 때, 혹은 아니라면은 응축 구간이 길어지면서 이 22동 평균선을 재차 이탈하는 시점, 이 두 가지가 아니라면은 상승 시그널이 유효하게 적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의 비트코인 시나리오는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간단해요. 지금 4시간 봉의 보조지표 상승 시그널이 유효하게 적용되는 모습이고 22동 평균선을 돌파 이후 retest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상승으로의 가격 방향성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알아볼 수가 있겠고요. 다만 상단 저항 구간이 매물대, 상승 채널의 상단부, 그 다음에 62동, 122동 평균선 이렇게 뭉쳐있는 저항 구간들이기 때문에 1차적인 목표가는 이 구간을 설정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정리가 가능하겠습니다. 약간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의 결론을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4시간봉 작도 관점부터 살펴보게 된다면 현재 하락 채널 속 단기적인 상승 채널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오전 구간에 이 박스 네모난 구간 매물대 구간 터치를 해주고 돌파를 실패한 이후 조정 형태로 가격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서 이동평균선을 키고 보게 된다면 정배열과 유사한 이동평균선 배열에서 22동평균선 구간을 돌파, retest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방향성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보조지표인 triple stochastic을 키고 보았을 때에도 하락 시그널의 형태보다는 상승 시그널의 형태로서 가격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22동평균선을 이탈하지 않는 한 적어도 상승 시그널이 유지될 것이고, 현 구간에서 22동평균선에서의 반등이 유효하게 적용이 되어 준다면은 상단에 존재하고 있는 매물대 122동평균선, 62동평균선 저항선 구간인 106.3K에서 106.8K 정도 구간까지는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겠구나 라고 설명이 가능하겠습니다. 만약 현 구간에서 진입을 했는데 가격이 떨어진다 라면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일단 첫 번째로는 상승 채널 하단부 구간에서 반등을 타는 전략이 가능합니다. 상승 채널 하단부 구간 가격대 대략 올라와 주게 된다고 가정을 해보게 된다면 104.1K에서 104.2K 구간 지지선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이 구간도 이탈한다 그러면은 103.7K 구간에서 물을 타시면 되겠고, 3.650 구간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주게 된다면 여기에서 손절가 대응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시나리오 전략 수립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방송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